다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삼 장 시험 받을 때에 찬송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온유교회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 위험한 나를 덮으고 세상 없는 재물 유혹할 때에 겟세마네 뒷산 생각해 하사 십자가의 주를 고백하소서. 그의 자비하신 내게 임하사 근심 걱정 내가 할 때 주의 능한 손을 보게 하시며 주여 나의 계신 나팔 이 땅 위에 사는 모두
이어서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금기 찬송하심으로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진리 위에 십자가 많은 고기 되소서. 나의 영혼 예수 나를 위하여 가지고 가지고 나를 원하세.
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십삼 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삼 장 말씀은 구약 성경 육백칠십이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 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좌빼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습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돌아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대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몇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냐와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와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아멘. 전쟁은 말과 병거와 병거의 백성 마, 마, 전쟁은 말과 병거와 백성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에 달려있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에서 유다의 왕 아비야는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의 두 배의 전력으로 남유다에 쳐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신한지라. 아멘. 그렇다면 아무래도 팔십만 명이 사십만 명을 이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오히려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을 이겼습니다. 그 이유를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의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멘. 시편 이십 편 칠 절부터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병거나 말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병거의 수에 말의 수에 의해 비틀거리며 엎드러질지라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일어나 바로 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은 어떤 면에서 전쟁과도 같습니다. 그 전쟁에서 우리는 때로 우리보다 많은, 심지어 두 배나 많은 병거와 말을 거느린 적수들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미 쪽수만 보고도 포기하고 낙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유다왕 아비야와 함께 해주셔서 두 배의 전력을 갖추었던 북이스라엘을 무찔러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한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의 관점으로 우리의 삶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삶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아뢰는 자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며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마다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육십칠 장 즐겁도다 이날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열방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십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열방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로이 졌네. 나고 이루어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열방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주님이시고 끝없는 길 걸고 살아가셨네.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나를 살리하시고 살아가셨네. 주 보좌 이 날 세계의 알바 단 한 번씩 일하셨네.
아멘.
주여, 주여, 주여.